한때 기업 합병으로 굉장히 큰 탄력을 받았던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제는 다시 한번 주목을 해야 합니다. 주목을 해야 하는 그 이유는 바로 삼성이라는 강력한 힘이 뒤에 있기 때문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좀 리뷰해드릴 건데, 요즘 이 종목이 여러분들 일단 올해 1월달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요 잔잔한 파도 속에서 저는 오히려 세력의 매집을 보이고 있는 그 흐름이 연출되고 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다시 한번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그 이유를 오늘 대왕고래 아저씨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기업 합병 이슈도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최근에 일단 노란봉투법이 시행됨으로 인해 가지고 내년 3월 달에 그죠, 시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9월 9일 날 공포되고 내년 3월 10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일단 노란봉투법은 지난달 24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되고 정부 이송 절차를 거쳐서 지난 2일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되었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 노란봉투법으로 인해 가지고 수혜주는 당연히 우리가 로봇 쪽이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면은 자, 이 노란봉투법, 자, 물론 이제 뭐 기업과 또 우리 노동자분들 당연히 우리가 합의점을 맞춰가면서 함께 진행을 해야 하죠. 하지만 일단은 이 로봇이라는 것이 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느냐. 자, 만약에 기업에서 파업을 해요. 파업하면은 생산도 차질이 생기고 그냥 공장도 가동이 중단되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당연히 그 기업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작년, 재작년부터 이 로봇이 떠오르고 있는 그렇게 급부상을 하고 있는 그러한 테마 중에 하나이고, 세력들은 이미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져. 그런데 이 특별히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만간 좀 상한가, 그쵸? 뭐 상한가도 아닙니다. 그냥 저는 2연상 이상은 갈 수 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이러한 큰 파도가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여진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게임 체인저가 좀 될 수 있는 그 이유, 바로 인수권 때문인데요. 바로 국내 로봇 산업의 판도를 제공합니다. 자, 휴머노이드 기반 AI 로봇과 삼성의 생태계 융합을 통한 미래 비전이 떠오르고 있는 바로 그 기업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일단은 저번에 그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 등극이 또 현실화가 됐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향한 또 기대감이 굉장히 떠올랐었는데, 지금 이러한 삼성과의 시너지를 향한 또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뒷세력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든든한 등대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삼성전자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으며 앞으로 다시 한번 큰 파도를 어디까지 일으킬 것인지 그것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딱 세 종목을 좀 드렸고요. 어떠한 무료 종목을 드렸으며 얼마만큼 상승이 나와 주었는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10일 수요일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또다시 또 수익을 냈는데요. 장이 열리자마자 시작된 시초가 단타 매매에서 수익을 완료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자마자 빠른 수익을 챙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대왕고래 아저씨가 드린 종목은 총 3종목인데요. 제가 하이젠 R&M, 현대힘스, 그리고 HJ중공업 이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상위 1% 트레이더 분들은요, 제가 어떤 종목을 드리는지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에는 현재 주가의 흐름이 어느 자리에 위치해 있는지 요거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요 종목들을 드릴 때 지금 주가가 바로 어저께 이러한 고점 라인인지 또는 눌림목 자리에서 충분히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하이젠 R&M 오늘 얼마나 올라갔나요? 자, 보면은 10% 이상 급등이 나왔고요. 우리가 충분히 5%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조선 관련주인 현대힘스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현대힘스 주가를 보시면은 오늘 요것도 마이너스 1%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되었고 10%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요것도 우리가 맛있게 5% 이상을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HJ중공업, 요것도 조선 기자재 관련주이죠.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자, 요거 오늘 우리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 26% 이상 급등 보이면서 정말 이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이 오늘 하나 나왔어요. 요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죠. 가능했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미리 읽어낸 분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그리고 재료가 있는 종목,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요 세 개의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을 선별해 드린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도 드렸지만 어저께도 드렸고요. 보면은 9월 9일 그리고 9월 8일 월요일에도 드렸고 저번 주 금요일에도 드렸어요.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요. 제가 3개 이하로, 많아야 3개 이하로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순환을 돌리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든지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놓치면 안 되겠죠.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함께 하셔야 되고, 내일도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참여 가능한데요. 어떻게 참여하시느냐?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습니다. 자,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 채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초가 단타 매매 채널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고요. 자, 내일 아침 저와 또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남기지 않으면 놓쳐요. 오늘과 같은 수익의 순간을 또 내일도 놓친다는 겁니다. 자, 내일 세력들이 어떠한 종목을 올릴지, 자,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들을 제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가져가요. 시초가 단타 매매의 확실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내일도 대왕고래 아저씨와 수익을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인수를 통한 기업 합병은요, 국내 로봇 산업의 지형을 바꿀 게임 체인저로 평가된다고 하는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있고, 삼성전자와 AI, 통신 등 기술 융합을 통한 시너지 기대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라인은 일단 첫 번째로 31만 5,150원이고, 두 번째로는 여기 24만 650원인데, 24만 650원 자리를 보시면은 올해 1월 달에 요 라인에서 변동성을 보이다가 자리를 잡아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폭등이 터졌던 그 라인이 바로 24만 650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 24만 650원에서는 우리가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 라인이고요. 그리고 여기 딱 보면은 요 라인과 31만 5,160원 자리에서 지금 잔잔한 파도가 형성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쵸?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 쪽에서 오늘과 어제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고요. 기관 쪽도 3일 연속, 투신도 3일 연속, 그리고 총 순매수량이 지금 여전히 외국인 쪽에서 570억 원이 넘는 순매수를 들고 있고, 기관이 122억 원, 연기금이 64억 원, 이렇게 지금 총 순매수량이 굉장히 많아요. 투신도 지금 100억 원이 넘고. 그러니까 지금 그 세력들이 오히려 이 물량을 오히려 더 좀 잡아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제2의 LS 에코에너지처럼 다시 한번 신고가 경신 가능한데, 그 신고가를 가기 위해 한 가지의 그 주목을 해야 하는 라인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LS 에코에너지도 보세요. LS 에코에너지도 초전도체로 급등을 보인 다음에 주가가 변동성이 컸죠. 하지만 지금 요 라인, 자, 중요한 라인은 여기 17,250원이고 15,950원인데, 요것도 보면은 자, 요 라인대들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죠. 17,250원과 그리고 그 위에 22,500원 자리에서 지금 잔잔한 파도를 만들어 가다가 22,500원을 강하게 돌파할 때, 자, 거래량 당연히 필요하죠. 자, 보세요. 자, 요 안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자, 보이죠? 요렇게 여기 뚫어주면서 장대 양봉. 근데 거래량은, 자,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거래량, 거래량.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선 당연히 매도 물량이 좀 강하게 출회되었다는 것이고, 그 이후에는 매도 물량은 나왔지만 오히려 좀 잡아주고 있는, 그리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공방전이 치열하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여기 뚫어주니까 매도하겠어요? 기다린다는 겁니다. 홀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거래량만 가지고도 상한가를 갔죠. 그 이후에도 주가는 급등리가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그 이후에도 더 갔어요. 더 가고. 그래서 우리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31만 5,150원을 돌파하잖아요. 요거는 지금 새로운 파도가 형성될 수 있다. 1차 파동을 넘어 2차 파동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요 안에서는 지금 잔잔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고, 31만 5천원 돌파하면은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추가적으로 2차 파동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목표가 38만 2,250원 요렇게 일단은 1차적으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혜택이 있는데요. 자, 요 어떠한 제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지, 자, 요거 꼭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로봇 산업이 왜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하는지도 제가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을 가지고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만약 시초가 단타 매매에 관심이 있거나 실시간 투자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으로 010-6397-9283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것이고요. 혹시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바로 소통방 입장과 투자 자료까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누르셔서 이러한 다양한 혜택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은 혼자보다 함께할 때 훨씬 더 든든합니다. 저도 지난 10년 이상의 주식시장을 지켜보면서 얻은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눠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기시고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에서 만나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라고 하면은 바로 로봇과 AI가 되겠죠. 현대차 그룹의 미국 대규모 투자부터 국회를 통과한 노란 봉투법, 그리고 엔비디아의 차세대 로봇칩 공개까지 시장의 관심이 한 곳으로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세 가지 흐름을 스토리를 풀어보고 그 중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할 종목을 대왕고래 아저씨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대차의 미국 투자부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현대차 그룹이 미국에서 추가 투자 50억 달러로 총 260억 달러, 한화 약 36조 1,500원을 투자한다라는 초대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 핵심은요, 3만 대 규모의 로봇 공장 건설이라는 거예요. 이곳에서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개 스팟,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그리고 물류 자동화 로봇 스트레치가 실제로 생산될 예정이라고 해요. 현대차는 단순 자동차 기업을 넘어 이제는 로봇과 AI 기업으로의 변신을 선언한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불씨가 붙었습니다. 바로 노란봉투법 통과인데요. 이 법은 파업 노동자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산업용 로봇과 휴머노이드 로봇 도입을 더욱 검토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된 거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 로봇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엔비디아의 신형 로봇 칩인 젯슨 AGX 토르 공개입니다. 자, 요게 뭐냐면은 이 칩은 단순한 반도체가 아니라 인간형 로봇이 실시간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생성형 AI를 돌릴 수 있게 해주는 로봇의 두뇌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로봇이 단순한 기계에서 사고하고 학습하는 존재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핵심은 뭐냐면은 현대차의 대규모 투자, 노란봉투법 효과, 엔비디아의 신기술 발표까지 한꺼번에 겹치면서 로봇 테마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수년간 이제 실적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빅 트렌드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세력들은 어느 종목을 이미 매집을 하고 있었으며 투자자들은 어디에 주목을 할 것인지, 자, 지금 바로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원익홀딩스예요. 자, 030530 원익홀딩스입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최근에 6월달, 7월달, 8월달에 이 고점 라인을 최근에 돌파를 해줬어요. 이제 시작한 종목입니다. 세력들은 이미 그 전부터 매집했죠. 우리도 당연히 이러한 매집을 확인하고 지금 자리에서 우리는 발목에서 자리만 잡으면 돼요. 발바닥까지는 아니더라도 발목에서 잡고 상승 나올 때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익홀딩스 나쁘지 않고요. 자, 두 번째로는 두산로보틱스예요. 두산로보틱스도 지금 7월 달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8월 달에도 여기 현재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다시 한번 재차 들어오면서 6만원대 라인을 돌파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평선 위에서 주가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 오히려 공략도 가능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454910 괜찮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까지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고요. 자, 그래서 대왕고래 아저씨가 준비한 로봇주 투자 보고서가 있는데요. 자, 요 레포트는 누구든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냐면은 로봇주에 대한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 세력 개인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요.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그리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1차 매도 타점과 2차 매수 타점까지 모두 다 잡아드렸고요. 향후 전망 및 상승, 하락 재료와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담아나온 대왕고래 아저씨 투자 전략 리포트 받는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 010-6397-9283으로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 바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로봇과 AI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테마가 될 수 있고요. 오늘 말씀을 드린 두산로보틱스와 원익홀딩스 꼭 체크해 보시고 장기적인 성장 관점에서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